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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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고 나가자님 구독자입니다. 아, 감사해요. 항상 올리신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궁금한 게서 연락드렸습니다. 저는 비전공자고 스프링 웹 개발 국비 지원 뭐냐 지원 학원 칠 개월 다녀 공부하고 그 이후에 이 년간 공부한 끝에 서비스 기업에 들어가 일 년차 개발자입니다. 그런데 생각하는 것보다 연봉이 많지는 않아서 사이드 프로젝트 해보고 싶은데요. 나가자님 영상을 보면 알바 하신다는 얘기를 하시는데 주말이나 평일 저녁 프리랜서 어, 나 아르바이트 정도는 일할 거리가 어디서 구하는지 궁금합니다. 여기 여유 되시면 답변 부탁드립니다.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어디서 구하냐? 그거는 이제 내가 알바 구하고 싶어! 난 일하고 싶어! 하고 일 딱 떨어지는 게 아니야. 끊임없이, 그러니까 내가 막 그 노력을 해야지. 노력을 노력 그 이것도 노력 없이는 안 돼. 그러니까 그 어디야, 옛날에는 뭐 그냥 계속 그 이력서 그거 그 잡코리아나 뭐 이런 거 있지. 잡, 아, 얘기해도 되나? 여하튼 잡 엑스엑스 뭐 네 이력서 올리는 데 있지. 거기에 이력서를 안 올리고 내 소개를 장황하게 쓰고 알바를 구한다고 쓰는 거야. 재택근무는 아니고 뭐 재택근무, 뭐 알바 공합. 그 옛날에는 그렇게 했더니 올라왔어. 근데 요새는 그게 좀 뜸하더라고. 그래서 요새 하는 거는 그 주위에 얘기를 해. 계속. 그래서 내 주위에 사람들은 알아, 나를. 지금 너희들도 알잖아. 어, 저 사람 알바하는데. 그러면 저번에 구독자인데도 연락이 왔더라고. 알바 있는데 하시겠냐고. 그런 식이야. 그리고 내 아는 밑에가 있어. 걔가, 걔는 절대 알바를 안 해. 알바 얘기에 대해서 좀 해줄게. 알바를 어떻게 구하는지 궁금해서. 알바를 안 해. 그래서 알바가 들어와. 그게 또 개발자니까 들어와 아는 사람이 많으니까. 그럼 나한테 줘. 그리고 그 내 아는 그 업체 있어. 신엑스. 어, 안녕. 어, 실명 구하기인 거고. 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또 그 넓어. 그 인맥이. 그래서 그 사람은 내가 아까 그 알바로 만났거든. 알바로 만난 사이에 친해져서 그 사람이 또 이, 어느 회사 가서 일이 필요하면 나한테 넘겨. 그리고 지금도 자기가 아는 사람이 알바가 필요한데 나한테 부탁을 해요. 알바 남는 거 있으면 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알바가 필요해. 알바! 이렇게 알바가 있는 게 어딨어 이 세상에. 노력을 해야지. 끊임없이 자기가 얘 홍보를 해야 돼. 그 홍보를 계속하고 홍보를 하다 보면 그, 그 어느 순간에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이렇게 하는 거야. 아, 난 요번 주말에 한가하고 요번 주, 아, 요번 주 한 뭐 휴가를 일주일 받았는데 할 일은 없고 알바를 받아야겠다. 이런 거는 꿈도 꾸지 마.
알바는 알바나 일은 어떻게 하냐면 몰려 들어오더라고. 내가 해보니까 내가 저번에 프로젝트 막판이야 더럽게 힘들다고. 그래서 이번에 알바도 또 들어오고 알바 들어왔는데 어, 이 업체는 어, 알바에 대해서 얘기해줄게. 아, 어, 이 업체는 어, 알바를 왜 주겠어? 업체 업체 업체인데 왜 주겠어? 돈이 별로 없는 회사야. 그러니까는 하고 싶은 건 큰 대기업만큼 이렇게 크게 하고 싶어 해. 그런데 돈은 없어. 그러니까 알바를 주는 거야. 그럼 어떻게 하겠어? 이 큰 거를 하는 거 난 몰랐어 해갖고 뭐 통계하고 뭐 로그인하고 몇 한 서너 개만 있으면 돼요 그러더라고. 알았지 이 사람 아니고 그 사람 일을 잘해서 그 오다를 크게 냈더니 돈이 없어요. 그래갖고 돈을 무지 조금 받고 하는 거야. 무지 조금. 그래서 이상했어. 그래갖고 나는 사이트가 하나인 줄 알았어. 그래서 그 기능과 이 기능 막 넣는데 로직이 엉키는 거야. 그래서 계속 메일 한 백 통인가를 넘게 보냈어. 이상하다고. 이 버튼을 누르면 A가 디스플레이 된다고 막 설명을 해. 그러면 로그인 페이지는 어디 가느냐? 없지 않느냐? 아니 로그인 페이지가 왜 없냐? 그걸 누르고 이렇게 내가 설명했더니 아 그것도 맞는 것 같대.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막 했더니 엉키잖아. 버튼 하나를 갖고 눌렀을 때 그래서 난 분기를 타야 되나? 무슨 상황이 있을 때 이 버튼하고 막 그렇게 설명 분기를 타. 뭔 소리 아니? 알고 봤더니 사이트가 두 개야. 기존의 사이트 고도화 하나하고 새로운 사이트 로그인부터 싹 다 다시 만드는 그 사이트가 하나야. 하, 나는 기존의 사이트에다가 통계나 뭐 이런 거 더 붙여주면 되는 줄 알았어. 그래서 메뉴도 있는데도 메뉴 붙이고 막 이런 쓰잘데기 없는 짓을 다 해놨어. 그 다음에 어 여기다 이렇게 뭐 에이피아이 통신이니까 누르면 오는 거 디스플레이 시켜주면 뭐 별거 아니라 했더니 그게 아니었어. 이거는 따로 업데이트가 대단, 대단히 있고 그거를 어, 어저께 끝냈죠. 어저께 끝나고 올려주고 그 다음에 얘기를 해서 얘기를 했지. 얘기를 해서 이제 끝낸 걸로 하고 하, 어저께 에이피아이 얘기해줄까? 내가 그랬지 안 된 게 어마어마하게 많다고. 에이피아이 존나 골박는 게 뭔 줄 알아? 야 에이피아이 내가 디비도 다 까서 하도 답답. 그러니까 워낙 그 사람들이 뭐냐면 또 승질 또 내요. 왜 개발자인데 나보고 그래. 에이피아이는 저쪽인데 나보고 승질을 내. 내가 저거 옛날에 얘기했잖아. 이 사람 스타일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개발을 잘 몰라. 그래서 그 일이 요만하고 크잖아. 그러니까 다 짜게 준 거야. 근데 자기가 문제가 터지고 누가 연락이 오면 누구 건지를 몰라. 그러니까 나한테 지랄하는 거야. 그럼 내가 도둑놈 찾기 해야 돼. 이놈 잘못인 걸 찝어주거든. 그러니까 나한테만 지랄인 거야. 맨날 뭐 무지하게 승질내기도 해. 어떤 데. 그래서 내가 옛날에 한번 붙어갖고 안, 나, 안 한다 그랬거든. 이 씨발 안 해. 내가 이 돈 받고 이렇게 하겠냐고. 그래서 그때 또 무마돼서 그냥 또 알바라는 게 그래. 그렇게 안 해 그러잖아. 그러면 끝인 거야. 평생 알바 못해. 얼마나 힘든데. 그냥 아유 대가리 받고 네네 하고 욕먹으면 욕먹은 대로 해갖고 그 일을 다 끝내줬거든. 근데 요번에도 이상해. 이 작다 그래서 한데 무지. 근데 작은 게 아니었어. 사이트가 두 개였어. 웹 디자인부터 퍼블리셔까지 다 있어야 되는 거였어.
그래서 퍼블리셔는 대충 해갖고 어떻게 하는데 그건 협의 받거든. 해서 하고 내용에 대해서 설명도 안 해줘. 문서 한 장 줘. 그, 그 사진 다섯 장인가 있어. 그리고 설명을 안 해주니까 내가 내용을 모르잖아. 매일 여러 통 보내면 승질 내 나중에는. 어, 왜 그런 것도 모르냐. 문서, 야, 문서를 주면 그걸 내가 토시 하나부터 다 읽고 다 해보냐? 그럴 시간도 없어. 바로 해서 내일 모레 오픈해주세요 이러는데 그걸 다 보고 언제 하고 있어. 기획은 지늦게 하고 에이피아이도 어저께 더럽게 골박았다. 에이피아이가 디비, 에이피아이 호출하면 에이피아이에서 뭘 하고 디비에 insert 하잖아. 난 이게 호출 부분이잖아. 내가 하도 답답해 디비를 깠어. 디비가 어딘지 권한도 다 줘. 이 사람 뭘까 누구한테 뭘 줘야 되는지도 모르게 다 줘. 그래서 내가 까보니까 넣었는데 insert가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또 select라니까 여기서 디스플레이 시켜 주하니까 이게 디스플레이 그 보냈어. 야, 디스플레이가 안 되겠더니 여기 담당자가 뭐라 그러죠? 담당자가 뭐라죠? 어, 여기 insert가 안 돼서 다른 건 다 insert 했는데 하나가 insert가 안 돼서 insert가 값이 아, 너 개발자들만 얘기해. 값이 하나가 안 들어가서 여기가 그 안 뱉어내는 거라고 그래. 아니 그럼 내가 그걸 insert 시키는 거야? 지네 프로그램이 insert 시키는 거지. 그 일단 이걸 완성해야 되니까 데, 데이터는 있어야 되니까 내가 거기다 hard coding으로 insert를 이렇게 시켰다? 하, 아니 지네가 insert 시키는 건데 데이터가 없다고. 그러면 나보고 어쩌라고. 지네가 거기다 insert를 시켜야지. 그래서 그런 거 장하게 설명해봐야 이 새끼 못 알아듣고 막 지랄해. 왜 네가 하지 이런 소리야. 그래서 그냥 내가 insert 시키고 그냥 내가 디스플레이 시켜서 어저께 다 완료했어. 그래서 어저께 완료했다고 새벽 열두 시 넘어서인가 열, 열한 시 반인가 열두 시 다 돼서 폭탄 메일 담당자들한테 쭉 다 된 거 하고 이렇게 다 됐다. 이제 테스트하고 놓으시라고 이렇게 쫙 해서 보내줬거든. 이제 하, 얘기했지. 그리고 알고 봤더니 사이트가 두 개야. 그래서 버튼이 하나를 누르면 이쪽 가고 이쪽 가게 아니야. 이쪽 누르는 건 이쪽이고 이쪽은 이쪽인 거야. 사이트가 하나가 더 있었던 거야. 그제 이해, 아 이제 이해 갔다고. 그래서 이제 사이트 하나를 더 만들어야 돼. <laughs> 씨. 돈은 코딱지만큼 주면서 아, 일단 이 목구멍까지 회사에서 니네들 사표 쓰는 얘기하지. 어, 회사에서 아 씨발 목숨에 사표 쓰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개소리 하지. 그거에 알바는 백만 배 더해. 어차피 그 돈이 없어도 먹고 살고 그냥도 먹고 사는데 아주 더 들었거든. 그리고 절대 일은 항상 얘기하잖아. 일은 어, 내가 편하고 아 요번 주말에 노는데 요번 저녁에 아 이게 널널한데 알바나 없을까. 아 그런 건 없어. 내가 바쁘고 힘들고 미칠도록 할 때 알바가 들어오는 거야. 그걸 버텨낼 수 있어야 돼. 목구멍까지 씨발 안에 이런 소리가 목구멍까지 차는 그런 걸 다 버텨내야 되는 거야. 그거 아까 더러운 경우 많이 얘기했지. 왜 그러냐면 고객이, 그리고 고객의 회사에 전문적으로 이- 일하는 개발자나 기획자나 이런 게 없어. 왜냐면 돈 없는 회사니까. 그리고 그 외주 의뢰를 준 사람이 아예 몰라. 아무것도 몰라. 그 여러 개를 외주를 줘. 왜 그러냐면 일이 큰 거니까 한 놈한테 다 줄 수 없으니까 또 이놈 아는 인척에 또, 또 서버 쪽은 또 얘기를 잘 못한대. 왜 못하느냐?
그거는 또 아는 인맥으로 해서 공짜로 해주는 거래. 그래서 내가 이 씨발 너 왜 안 했어? 이 소리도 잘 못해. 꼭 그 썼더라고. 이게 그 다 자기를 도와주는 입장에서 그냥 하시는 거라고. 걔네들이 뭐를 그니까 내가 에러 났다는 거 참조해서 보내거든. 그럼 그쪽에서 에러 수정했습니다. 이렇게 와. 그거를 한 삼사십 통으로 왔다 갔다 했어. 그러니까 한 건에 대해서 삼사십 통이 아니라 건건이 건건이. 그랬으면 그 내가 만약에 그렇게 사고 있으면 이 사람 나한테 지랄해서 왜 자꾸 이렇게 하냐고 한번 보시지 않냐고 이런 소리 하는 새끼거든. 나는 돈을 준 거고 걔네는 <laughs> 그냥 돈을 안 준 그런, 그런, 그런 애들하고 일하면 그렇게 또 근데 그런 걸 다 감안해야 돼. 그러니까 니네들이 생각하는 깨끗하고 좋고 뭐 이런 거 그게 알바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거기다 돈도 적어요. 내가 얘기하잖아. 근데 그런 거 하고 나면 제일 좋을 때가 돈 맛이야. 돈 맛. 씨발. 월급 말고 돈이 그렇게 뚝뚝 떨어지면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것도 살 수 있고 마누라도 행복해. 왜 그래? 마누라 뭐 하나 사주거든. 저번에 딱 생일에 로봇 청소기 저거 로봇 청소기 여행하는 소리 들지. 로봇 청소기 로보락 거 씨발 저거 진짜 좋아. 로보락 거 캡장이야 캡장. 아씨 피트 로보락. 아 로보락 광고 들어와도 좋은데 씨 들어올 리가 없겠지. 아마 학고 유튜버라. 근데 우리 집에 개털이 많아. 아씨 그 피트 로보락 해야 되나? 여하튼 내가 잡설이니까 로보락인데 니네 싱글로 사도 되고 어머니나 하여튼 누가 하거나 저 로보락이 안 해도 저 로보락이 한 게 그 우리 와이프 그 걸레 빨고 이걸 다 자, 자동으로 안 할 것 같으면 다 필요 없어. 왜 그러냐면 그걸 걸레를 하나 하는데 걸레를 빨고 그럼 내가 청소하고 말지. 근데 와 우리 집에 개가 두 마리 있다 했잖아. 너희들도 알지. 개 두 마리인데 개털이 무지 많이 날렸어. 이게 개털이 이렇게 뭉게 뭉게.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가 청소를 안 하는 게 청소를 하는데도 조금만 눈 돌리면 개털이 뭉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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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그 사막에서 보면 이렇게 진짜 그게 있고, 어 이런 옷 같은 데도 개털이 많이 묻고 이런 데도 개털이 어마어마해. 우리 집 개털, 개 보면 개털 안 빠지는 개들 같아. 왜 그런지 알아? 바닥에 개털이 하나가 없어. 하루에 두 번 청소시키거든. 개들이 전혀 털이 안 빠지는 개 같아. 그 조그만 개도 까만 털인데 그 내가 사기당해서 샀다 그랬잖아. 왜 그 파는 애가 그래서 아 이거 단모종이라 절대 털 안, 이 새끼는 그러니까 니네들 털이 얇, 그 긴 강아지들만 털이 빠지는 게 짧은 강아지 빠지면 다리에 박혀. 이걸 아는 사람만 알거든. 털이 짧은 게 못 이렇게 돼갖고 털이 어 터도 어 이상하다 보면 이게 털이 이렇게 박혀 있어 발바닥에. 그리고 비계 이런데 이게 이불 같은 데 보면 이게 그 까만 털이 싹 이렇게 돼 있어. 근데 우리 집에 전혀 개털이 하나가 없어. 개들이 보면 개털 안 빠지는 개들 같아.
저거 우리 와이프가 저거 딱 사주고 나서 한마디 했잖아. 최고라고. 그리고 저거는 고장나면 또 살 거라고. 그러니까 로보락이 좋긴 좋아. 지금 가장 좋은 거지. 뭐 샤오미 거랑 두 양대 산맥인데 저게 가장 좋은 걸 샀는데 내가 또 사면 가장 좋은 걸 사잖아. 정말 좋아. 햇소리가 길어지는데 <laughs> 햇소리 들어야 돼. 이거 진짜 내가 너희들한테 웬만하면 그냥 아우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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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데 저거는 그 너희들이 삶을 정말 이 먼지가 하나 없어 집에. 그리고 집에 가구가 바뀐다. 왜 바뀌냐? 다리가 짧은 것도 밑에 먼지 쌓이지. 그러니까 가구를 와이프가 가, 먼지가 쌓여 저거 손도끼도. 그리고 다리가 긴 거 있잖아요. 어, 꽤 비싸더라고. 다리가 길고 막 이렇게 그래 긴 건데 그 밑에 그 다리만 길면 저게 청소하는데 와 정말 저거 뭐 노보락인데 뭐 딱 뭐 이분이 심청이라 그러더라고. 그 카페가 있대. 그 심청이라 그래. 심청이 진짜 효녀 효녀 효녀. 정말 너희들 정말 내가 웬만한 거 까고 막 그러지. 안 좋은 건 안 좋다, 뭐 좋은 건 좋다, 중국산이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야 개소리 다 집어치고 해. 사놓고 써봐. 인, 니네 그 집안에 왔는데 집에 왔는데 개들 많고 뭐 그러고 그러면 먼지도 많고 더럽고 지저분하고 발바닥 하면 어 먼지 끼고 막 그래. 근데 와 정말 먼지 하나가 없어. 진짜 집이 아주 반들반들하고 정말 새집 같아. 정말 사. 아 그리고 댓글에가 이제 그 어, 소엑스냐, 아니, 소엑, 그 뭐, 그, 조코딩인가? 와, 그, 보라 그랬다고. 어, 그거 얘기 뭐, 그래서, 옛날에 그, 빵형님하고도 얘기를 하는데 조코딩 얘기를 하더라고요. 뭔 소리야? 그래서 나는 안 보다가 조코딩을 찾아봤다. 와, 그거 너희들은 무지 재밌게 보지. 내가 반 몇 개 봤거든. 와, 그거는 그, 재밌으려고 너희들한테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. 근데 내가 보기엔 현실이야. 그, 재밌는 거가 그 옆에서 보기엔 코미디 같지. 직접 당해봐. 그건 코미디가 아니야. 그거는 거기서 나오는 얘기들은 시, 진짜 진실이야, 진실. 진짜 그런 경우가 하다고. 나 요번에 그거 보다가 나서 고객이 얘기했잖아. 아, 뭐 오픈 하루도 좀 남았는데, 아, 이거 버튼 하는데 뭐, 근데 뒤에 로직 있고 뭐, 어때? 아, 뭐, 너희 뭐 삼만 번 이거지. 우리 피엠은 바이패스야. 고객이 직접 와. 고객이 직접 오면 알아서 하시라. 그러면 고객이 이만큼 들어와서 다 끝났어. 다 검수 받고 끝나고 이제 뭐하고 그냥 문서 쓴다 그랬잖아. 근데 왔어. 이만큼 들어와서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, 아 이거 별것도 아니신데 뭐 이거 다 바꿔주시고 제가 보기엔 별거. 그래갖고 이게 아홉 가지인가 열 가지 이렇게 들고 와서 내가 중간에 커트 치려고 얘기를 했다. 그랬더니 피엠이 뭐라고 하죠? 아 그거 무조건 안 된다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이러더라.
아, 그래서 이 개새끼가 별로 안 좋아, 피엠 새끼가. 그 원래는 에프엠대로 하면 피엠한테 들렸다가 피엠이 사정하거나 야, 야 이거 좀 고생스러운데 해라, 이거 해가지고 해라 이런 식으로인데 바이패스 시켜. 보통 바이패스 오면 사, 좀 능력 있는 피엠 같으면 스톱 시켜. 아, 저한테 얘기하십시오. 저한테 이렇게 가는 거지 그렇게 안 합니다. 그러잖아. 이 새끼는 뭐 하는 줄 알아? 바로 저, 저 사람한테 가서 얘기하세요. 그러니까 내가 짬밥도 있고 그런 건 있는데, 그래서 내가 스톱 시키려 그러면 스톱 시키는데 막아줘야 되잖아. 아니야. 그거 왜 하냐고. 그래. 다 해줘야지. 바이패스 새끼야. 옛날에 프로젝트도 같이 했었거든. 그때도 바이패스라 너무 바이패스고 애들 너무 갈구니까 얘 이 새끼랑 프로젝트 한 애들은 다 나갔거든. 난 프리랜서 잠깐 들어갔다가 술 한잔 삐리 이 빠르뽀 하고 했는데 하여튼 피엠 욕하는 거야. 하여튼 근데 그러니까 고객은 좋아해. 근데 개발자들은 싫어하지. 그래서 이 사람하고 일하는 사람 개발자들은 다 도망가거나 아니면은 그 안 하지. 안 하거나 어 그러거나 또 권위의식이 쩔어. 밑에 애들하고 밥 한 술도 안 뜬다 이런 분위기야. 병신 새끼 지랄하는 거지. 하여튼 그 별로 좋아하진 않아. 뭐 이 영상 볼 수도 있어. <laughs> 나는 원래 대놓고 얘기하는 스타일이거든. 우리 사, 사, 사장하고 또 친구야. 사장하고도 친구고 무지하게 친해. 둘이 죽마고고 둘 다 없으면 하고 사장 가끔 보는 것 같은데 여하튼 그런데 여하튼 하여튼 더러운 새끼야, 더러운 새끼. 그래갖고 그날도 갔는데 막 쭉 오더라고. 그래서 아, 나중에 얘기하기 싫어갖고 그냥 다 받았어. 다 받고 급한 일 있어 먼저 처리해주고. 그러니까 회사도 바빠. 근데 조코딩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. 아, 근데 이것도 하셔야 돼. 내일 뭐라고. 근데 그게 현실이야, 현실. 근데 거기는 피엠이 가서 이렇게 하지. 여기는 더 그것보다 더 한 단계 위는 그 고객을 그, 그 개발자한테 붙여버려. 그 고객이 고객은 개, 개발자는 고객 볼 때 좀 어려워, 많이 어려워. 왜 그러냐면 이게 그 한 단계가 아니라 두, 두세 단계 위잖아. 근데 그걸 디펜스 칠 생각 없어 붙여버리고 다 해주라 그러고. 그러니까 애새끼들이 코딩하다 도망가고 그런 경우가 있지. 조코딩 보니까는 웃기더라고. 웃기, 웃기고 막 그랬는데 그건 나는 자괴감에서 웃긴 거고, 여러분들은 막 보면 아 웃겨 저런 경우가 있을까 하하 웃고 그러지. 니네가 당해봐. 그게 현실이야, 현실. 그게 웃고 웃고 막 웃고 막 그렇지. 아, 저 웃기네. 그리고 개발 모르는 애들은 그거 보지. 아, 아, 그래 웃지. 그게 현실로 네가 그 자리에 앉아있는데 당한다고 생각해봐. 그게 에스아이야. 그게 개발자고. 알았어요? 네, 들어가요.